안녕하세요. 오늘도 봄나물 캐러 온 오미다육입니다. 지난주에 원추리나물 잘랐는데 새순이 올라왔네요. 몇 개 남아있는 원추리 따다가 김밥 싸야겠어요. 요렇게 첫 순이 올라왔을 때 먹어야 해요. 아주 오래된 원추리라서 옆에도 많이 퍼졌어요. 줄기보단 오늘은 원추리 뿌리 캐러 왔어요. 뿌리가 약재용으로도 좋다 해요. 우선 조금만 캐가서 먹어보고 또 캐던지 해야지요. 모종삽으로 살짝 파봅니다. 삽가질러 올라가기가 귀찮아서요. 뿌리가 얼마나 깊은지 모종삽이 휘어져요. 귀찮아서 그냥 캘랬더니 연장이 안 도와주네요. 뿌리가 다 엉켜 있어서 끊어야 돼요. 뿌리가 진짜 깊어요. 요 돼지 감자처럼 당소 결매가 뿌리에 달려 있어요. 이것만 약으로 쓰나 하고 네이버에 물어보니 뿌리채 약재로 쓴다 해요. 일단 뿌리 몇 개만 더 캐볼게요. 그냥 두고 새순 올라올 때마다 따지 왜 뿌리 캐냐고요? 도로 구간 공사가 곧 시작될 거라 부지런히 정리하고 있어요. 원추리를 몰라봤으면 그대로 묻힐 뻔했어요. 몇십 년 만에 이제 알았다니깐요. 뭐든지 관심이 가야 보이나 봐요. 자갈이 많아서 더 캐기가 어려워요. 모종삽도 부러뜨리면서 뿌리 캐왔어요. 막 캐기 바빠서 정리도 못했어요. 물에 끓일 거라서 다 쪼개서 정리해요. 지난주에 원추리를 뿌리채 몇 개 뽑아다가 베란다에 심었는데 잘 크고 있어요. 꽃이 궁금해서 옮겨 심었지요.
뿌리 달여서 마셔보고 좋으면 마저 캐와야지요. 공사 시작하면 다 없어질 거라서 아까워요. 비가 오고 나서 캐면 좋을 텐데. 참고로 비 오기 전에 찍은 영상이에요. 하나하나 뿌들 다듬는 것도 시간이 걸려요. 독소 제거에 효과 있다 하니 정성 들여봅니다. 몸에 염증이 없으면 건강한 거라 생각해요. 올해도 몸의 염증 제거를 위해 노력합니다. 원추리는 독성 제거를 꼭 해야 돼서 바로 먹으면 안 돼요. 티백에 담아서 우릴 거라 잘게 자르면서 정리해요. 뿌리 몇 개 캔 거 같은데 많아요. 손이 많이 가서 더 많게 느껴져요. 전 매일 약재 넣고 물 끓여 먹거든요. 뿌리 정리하고 줄기 먼저 삶아요. 양이 조금이라 김밥에 넣어야겠어요. 원추리는 삶아서 찬물에 담가 독성을 빼요. 원추리나물은 물에 담가 놓고 뿌리는 씻어요. 지저분한 부분은 칼로 오려내요. 내가 먹을 거니깐 깨끗이 정리해요. 원추리 뿌리에서도 향긋한 향이 나요. 칠향에 달콤한 고창, 아무튼 자연의 향기예요. 은은하게 향이 올라오니 기분까지 좋아져요. 물에 여러 번 박박 비벼서 흙 제거해요. 깨끗이 안 씻으면 먹을 때 흙이 씹혀요. 정리하고 보니 양이 확 줄었어요. 건조기에 넣고 나면 더 줄겠어요. 자, 이제 건조기에 골고루 폅니다. 건조기 칠십 도에 여덟 시간 타임 맞췄어요. 이건 그냥 제 방식입니다.
잘 말려두면 보관하기가 편해요. 물 끓이면서 같이 끓일 약재가 필요했거든요. 이렇게 귀한 약재를 이제야 알아보네요. 공부하느라 근심 있는 아, 과 함께 먹어야겠네요. 근심 없게 하는 나물이 망우초 즉 원추리래요. 원추리 뿌리도 그럴 것 같아요. 맘이 편안해야 뭘 해도 하지요. 독성이 있어서 많이 먹지 마세요. 한 번에 이백 그램 안족으로 식용하라 나오네요. 진짜 손 많이 가네요. 건강을 염원하면서 어째 조만간 원추리 뿌리 더 캐러 갈 듯해요. 한 번에 넉넉히 만들어놔야 계속 물 끓여 마시지요. 이제 건조가 시작합니다. 뿌리 말리는 동안 원추리나물 김밥 만들어요. 집에 있는 스팸과 달걀지단을 부쳤어요. 스팸이 짜서 밥과는 싱겁게. 비오는 날 아침엔 김밥으로 먹어요. 밤새 삶은 원추리를 물에 담가 독성 제거했어요. 애들이 나물을 안 먹어서 일부러 김밥에 원추리 넣었어요. 김밥은 잘 먹으니 괜찮을 듯해요. 요 세 가지만 넣었는데 색깔이 예쁘네요. 지단 사이에 원추리 나물 듬뿍 넣었어요. 좋은 거 먹이고 싶은 게 엄마 마음이에요. 김밥엔 컵라면이죠. 같이 줘야겠다. 고소한 냄새가 진동해요. 잘 말아줘, 잘 눌러줘. 김밥은 언제나 맛있어요.
후딱 다섯 줄 쌌어요. 잘라볼게요. 김밥은 고추리가 맛있어요. 전 김밥 싸는 게 반찬 하는 것보다 한가져요. 그냥 있는 재료들로 자주 김밥 싸먹어요. 꼬투리 하나 입, 속 스트 입력. 맛있다. 아메리카노 한 잔 내려서 같이 먹을 거예요. 원추리 김밥 맛있겠죠. 씹히는 식감이 쫄깃해요. 아침부터 푸짐해요. 요맘때만 먹는 원추리나물. 뿌리로 원기회복하세요.